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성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욥기 31장입니다. 욥기 31장은 욥의 마지막 발언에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욥은 과거의 행복과 현재의 불행에 대한 언급 이후 무죄 맹세로 일컬어지는 내용으로 자신의 발언을 마칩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는 재앙의 이유를 알지 못하는데요. 그는 단순히 죄를 짓지 않은 것을 넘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진심으로 위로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말이 모두 사실임을 확증하기 위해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자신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욥은 무죄 맹세 양식을 통해 자신이 악을 행하지 않았음을 주장하는데요. 욥은 마음으로나 말로나 온전하고 결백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인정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으며 욕망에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욥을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신다면 그가 아무런 죄도 범하지 않았음을 아실 것인데요. 그만큼 욥은 자신의 무죄를 확신했던 거예요. 욥은 다른 사람의 아내를 탐하여 엿보거나 간음한 적이 없으며 또한 힘과 지위를 이용해 남종이나 여종을 무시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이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었습니다. 욥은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알지도 사용하지도 못하는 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돕고 보호자가 없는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찾아주었어요. 이들에게 욥은 아버지와 같은 존재였는데요. 만약에 자신이 거짓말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달게 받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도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물질의 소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악인들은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이웃들을 착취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그렇게 행하지 않았어요. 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에 우상 숭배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았는데요. 마음속으로도 우상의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산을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해 사용했고요. 그의 집에 머무는 이들에게 풍족하게 음식을 제공했으며 나그네가 추위와 위험을 피해 언제든지 장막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욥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고 공동체에 필요한 덕목들을 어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혹여 자신의 잘못이 드러났을 때 억지로 숨기려 하지 않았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친구들의 주장처럼 자신의 잘못을 거짓으로 변명하거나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누군가 자신의 죄를 찾아내 고소장을 쓰겠다고 한다면 기꺼이 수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고소장은 오히려 그의 무죄를 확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고소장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된다면 하나님이 무죄를 선언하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욥은 자신의 무죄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땅도 증언할 수 있을 만큼 확실한 것임을 주장하는데요. 땅을 착취하지도 않았고 농부들에게 제대로 된 값을 치르지 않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만약에 자신이 그런 죄를 저질렀다면 자신의 땅이 폐허가 되더라도 기꺼이 감수하겠다고 선언했던 거예요. 이렇듯 욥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직하며 온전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욥기 31장은 욥의 마지막 발언으로 자기 변호입니다. 마지막 말, 최후의 말을 자기 변호로 끝을 맺는 것은 마치 법정에선 죄인과 같은 존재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오죽하면 자기가 의인이라는 주장으로 말을 마쳤을까요? 세상은 이미 그를 죄인으로 보기로 했습니다. 이미 죄인으로 보기로 했으니 그가 죄인임을 증명하는 이야기만 귀에 들어오고 무슨 말을 해도 쓸데없는 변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욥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으며 그의 말을 들어줄 사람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죄 맹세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던 것입니다. 욥의 발언 내용이 거짓일 경우 그가 맹세한 내용의 결과가 자신에게 닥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발언은 자신의 무죄에 대한 확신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고 이 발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없으면 불가능한 발언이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욥은 결국 하나님께만 향하는데요. 무죄 맹세는 하나님께 대한 욥의 올인이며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의 발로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욥은 하나님의 응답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런 확고한 신앙만이 욥이 당한 것과 같은 고난을 이기게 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괴롭고 힘들고 욥처럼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상황과 현실이 부주의하게 보여서 우리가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낸다 해도 분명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믿음을 잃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이 큰 만큼 우리가 받을 은혜는 말할 수 없이 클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의심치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